하다못해 나부터도 이 카메라 앞에서 말 한마디를 조심하는데 이분은 할 말 쫙 하잖아.
음,
시원하게.
그렇죠.
그냥 핵사이다. 이러고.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시청자분들의 국민들이 많이들 궁금해 하시죠. 차기 대선 후보들 중에 이재명 씨 운세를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앞으로의 운세 특히나 궁금해 할 것 같고, 그렇죠, 선생님?
야! <laughs>
네.
저기요.
네.
제가 무당이지 뭐 정치 분석가예요?
음.
<laughs>
오늘은 특별하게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사진을 보고 좀 풀이를 해주셨으면 해요.
아니, 보면 좀 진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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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로 먹어. 나한테 맨날 공짜로 신점 받을래. <laughs>
<laughs> 사진을 먼저 제공해 드릴게요. 이재명 씨 사진인데,
뭐 이분이야 뭐 저간 거 아니야? 뻔한 거 아니야? 그 나이, 근데 그분 나이가 어떻게 되죠?
어떤 거예요? 나이요? 잠시만요. 신상을 제가 <laughs> 살짝 밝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분,
내가 예전에 용띠에서 그랬죠. 용띠도 이렇게 솟아오르려고 뚝심이 있다고.
예.
배짱이 있고. 자, 이분 배짱 말도 못하잖아.
그쵸.
그죠?
네.
대단한 배짱이잖아. 하다못해 나부터도 이 카메라 앞에서 말 한마디를 조심하는데 이분은 할 말 쫙 하잖아. 시원하게.
그렇죠.
그냥 핵사이다. 이러고. <laughs>
그렇죠.
아닌 건 아니라고 딱 할 말 하잖아. 근데 글쎄 이분도 뭐 찬반이 많잖아요.
네.
뭐 누구는 뭘 잘못했다, 누구는 뭘 잘했다 이러는데, 근데 이분도 보면은 40 서희가 지나면서부터 내 운때가 트기 시작했어.
음,
그러니까 한 10년, 15년 전쯤부터.
오,
사주로만 봤을 땐 이분이 사실은 이 정도까지 크기는 조금은 힘든 분이야. 근데 이분도 주위에서 누가 도와줘서 밀어줘서 온 거야.
음,
내가 독보적으로 올라올 수는 없는 사람이야.
어.
다만 아마 이분이랑 같이 일하거나 이분이랑 한 팀에 있거나 뭐 캠프에 있거나 이런 사람 좀 피곤할 거야. <laughs> 하지 말래도 하고.
아, 그쵸.
<laughs> 말릴 수가 없는 사람이야. 그리고 머리는 굉장히 좋을 거야. 내가 신점으로 봐도. 이분도 이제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은 잘 해놓고 욕먹든 잘하고 그 빛을 못 보든 좀 그런 건 기질은 있어.
네. 음, 그런 거는 무속적으로 보셨을 때 어떤 때가 맞물리면 그렇게 되는 건가요?
어떤 때라기보다는 내 타고난 사주가 그래.
네. 타고난 사주가.
타고난 사주가 이분은 내가 좀 혼자 있으라는 분이야.
아,
그래서 부모 형제가 있어도 내가 일찍 떨어지든 부모 형제의 덕이 없든 그러라는 분이야.
어,
진짜 사주 자체. 근데 이분은 아마 운때가 슬슬 트여서 아마 지금 내년이나 후년에는 60에는 60쯤 바라볼 때는 진짜 정점 아닌 정점을 찍듯 조금은 운기가 트시긴 트셨어.
오,
나쁘진 않아. 신점으로 운기적으로만 봤을 때는 이분이 이제 신축년부터 해갖고 조금씩 딛고 일어나서 아마 조금 올라가지 않으실까 싶어. 그리고 좀 억울한 거를 누명을 벗든 좀 어떤 게 해결이 나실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빠 보이지는 않아.
그럼 역시나 이제 하이라이트 질문이 하나 있긴 한데.
아, 뭐 또!
<laughs>
아니, 할 만큼 다 했잖아! 아씨. 뭔데?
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차기 대선 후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나 짐작하시겠죠, 선생님.
뭐, 선생님, 이분이 그러면 대선 후보로 나갈까요? 뭐 이런 거야?
<laughs> 자, 대선 후보 중에서 만약에 당선이 되신다면은 10이라는 숫자 중에서 몇 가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십니까?
아, 진짜.
어려운 질문인 거 압니다, 선생님. <laughs>
씨. 7에서 6? 소심. <laughs> 7에서 한 6? 그 정도. 근데 운기가 나쁘진 않으셔, 진짜로.
7, 8?
내가 전번에 용띠 편에서 그 얘기 있잖아. 갑진생들이 괜찮아진다고.
네.
이분도 나쁜 운이 아니라니까. 이제 그래서 좀 어느 정도 결실을 보든 뭔가 조금 잘 되실 것 같아.
그럼 그 결실을 보기 전까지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아, 그냥 끊어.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끊어요, 주의.
<laughs> 그거 빨리 끊어. 아, 뭘 또 물어봐. 아이씨.
주의할 점만 하나만.
아,
<laughs> 제가 부탁드려요, 선생님. <laughs>
내가 아까도 그랬죠.
네.
이분은 혼자 싸운다고. 외로운 분이라고.
네, 맞아요. 아까 그러셨죠.
그러다 보니까 좀 내가 지치든, 그러다 아니면은 내가 속병이 많이 앓으시든, 조금 그러실 수도 있지. 혼자 싸우는 것만큼 외로운 게 없어. 나 혼자 막 아둥바둥 되는 것만큼 지치는 게 없어.
그쵸. 고독한 싸움이죠.
그럼. 그러니까, 맞아. 그 말이야. 고독. 고독한 분.
자, 그리고 앞으로 좀 선생님 말씀도 기대를 좀 해볼게요. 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선생님은 어떠한 정치적 색깔, 그쵸?
개인적인 시부렁.
오로적인 그런 거 없으시고 오로지 무속적인 풀이시니까 개인적인 견해고 <laughs> 다시 한번 오해 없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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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very 감사.
네.
<laughs>
저희도 진짜 부탁을 드려요, 제발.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 정말 함박 웃음 지을 수 있는 컨텐츠에 노력해 보겠습니다.
뻥치네.
네. 그래서 노력해 본다고 했죠.
<laughs> 그러니까 뻥치지 마.
<laughs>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laughs> 또 그래놓고서는 아, 몰라, 끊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